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 어둠이 한기처럼 스며들고 배 속에 붕어 새끼 두어 마리 요동을 칠 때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나는데 먼저와 기다리던 선재가 내가 맨 책가방 지퍼가 열렸다며 닫아주었다. 아무도 없는 집, 썰렁한 내 방까지 붕어빵 냄새가 따라왔다. 학교에서 받은 우유 꺼내려 가방을 여는데 아직 온기가 식지 않은 종이봉투에 붕어가 다섯 마리. 내 열여섯 세상에 가장 따뜻했던 저녁. 복효근 시인의 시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이었습니다. 가난하고 외로운 열여섯의 나는 그날 밤 붕어빵으로 허기를, 그리고 친구의 따뜻한 마음으로는 서늘하고 허망한 가슴을 눈시울을 붉히며 따뜻하게 채웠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채워지는 따뜻한 마음과 기억의 힘으로 그래도 세상은 살만한 곳이라 생각하고 마주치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며 그렇게 살아내게 되는 것 아닐까요?
그날 차가운 밤길 위에서 친구를 기다려 책가방의 지퍼가 열렸다며 붕어빵 가만히 넣어주고 간 ‘선재'가 몹시 그리운 겨울밤입니다.